자, 궁합 감정합니다. 예, 뭐 이렇게 무료 사주를, 무료 궁합을 몇 번 봤는데 또 이제 그 힘들면은 또 이렇게 저한테 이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궁합을 보게 되면 을유, 을유, 예, 이게 똑같거든요. 나 자신, 예, 인정이 많고, 여자분은 고집불통이고 남자는 타는 불이고, 여기 여자도 여기 많아요. 하나, 둘, 세 명 진유합, 예, 관도 있고요. 이러다 보니까 또 이 여자는 욱하는 성질이 있고 고집 세고 이러죠. 그러니까 다 엎어예요, 엎어. 전생에 아마 둘이, 예, 이 남자분이, 예, 남자 신랑이죠. 남편이 여자한테 뭐 받을 게 있었겠죠. 뭐 깔봤다든가 우습게 생각해서 이렇게 현생에서 만난 거예요. 제가 최면을 해보면 맞아요. 자, 이제 남편이 이제 능력이 없다. 능력 제자신약이죠. 제자신약이다. 관살. 이거 악처 만나는 사주예요. 악처 사주 한번 볼까요? 자, 을목이죠. 을목. 유. 형살이죠. 아, 유. 편관이죠. 여기 정관도 있고요. 자, 토가 화생토, 토생금 이렇게 오죠. 그러니까 마누라들이 아주 꼼짝을 못하게 하는 악처를 만난다. 악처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예, 여자분이 신청했는데 여자분도 이제 이렇게 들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좋은 사람이 아니란 얘기는 좀 이렇게 좀 보듬어주고 성질 안 내고 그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남편은 운이 54세부터 이렇게 옵니다. 54세부터 이렇게, 예, 불을 꺼줘야 돼요. 54세 오면 내년 아니에요. 내년 되면 남편이 이제 돈 잘 벌고 이러면은 잘 살 거예요. 예, 또 남편 돈 벌면 또 다른 여자 애도할 수 있으니까 그것만 잘 보면 되겠죠. 그리고 궁합은 그냥 뭐 이렇게 전생에 유 형살에다가, 아, 을유가 둘이 형살이잖아요. 그러니까 싸우고 남매 갖고 전생에 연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내가 참아야 돼. 내가 여자분이죠. 여자는 두 번, 세 집 시집 가기도 힘들어요. 이 정도 해요.